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이 음악실에 간 시간에 선생님은 플립 동영상을 만들고 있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뭐 공부했었죠? 네, 물건이 우리에게 오기까지의 여러 과정들을 통해 생산활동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어요. 무엇을 생산활동이라 하나요? 큰 소리로 생산활동의 의미를 한번 말해 봅시다. 네, 사람들의 생활에 필요한 물건을 만들어내거나 물건이 아니더라도 사람들의 생활을 편리하고 즐겁게 해주는 일을 우리는 생산활동이라고 배웠습니다. 오늘은 생산활동의 의미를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생산활동의 종류로 분류해 보도록 할게요. 생산활동의 종류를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 네. 생산활동의 종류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첫 번째가 사람들의 생활에 필요한 것을 자연에서 얻는 생산활동이에요. 두 번째 생산활동에 안 나온다. 자, 두 번째 종류는 자연에서 얻을 수는 없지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만들어야지. 만드는 거야. 세 번째 종류는 어떤 게 있을까? 사람들의 생활을 편리하고 즐겁게 해주는 생산활동이 또 있어요. 즐겁고 편리하게. 자, 1, 2, 3번의 생산활동을 우리 한번 사진하고 같이 어떤 게 있나 한번 봅시다. 생산활동의 종류 첫 번째, 생활에 필요한 것을 자연에서 얻기. 자, 자연에서 얻는다? 그러면 동물 같으면 자연에서 잡는다. 식물 같으면 자연에서 채취한다.
딴다? 뭐 요런, 자, 어떤 이미지들이 생각나니? 자, 요거 한번 볼까? 자, 이분들 지금 뭐 하고 계세요? 농사 짓고 계셔. 지금 이분이 심고 계시는 거는 요거는 배추 모종이에요. 요거를 요렇게 구멍을 내서 여기에 딱 심어 놓으면 이제 여름을 거쳐서 가을이 되면 얘가 아주 속이 꽉 찬 우리 엄마 김장하실 때 사용하는 배추 있지? 이만큼 올라오겠죠. 요거를 이렇게 밑둥을 딱 자르면 김장할 때 쓰시는, 자, 우리 생활에 필요한 배추를 자연에서 얻는 첫 번째 생산활동의 종류 중에 첫 번째 활동이 되겠죠. 또, 자, 옥수수 좋아하니? 선생님도 옥수수 엄청 좋아하는데 요것도 역시 심어서 잘 키워서 요렇게 자연에서 얻어내는 활동이죠. 또 요거 한번 볼까? 자, 뭐예요? 자연산 버섯이네. 자, 버섯 같은 요런 거는 우리가 자연에서 딴다, 얻는다 라는 말도 쓰고 채취한다는 말도 써요. 자, 요렇게 버섯을 채취를 하거나 버섯 같으면 가격이, 이 농산물의 가격이 좀 괜찮기 때문에 요렇게 버섯을 재배하는 농가도 많습니다. 버섯 재배. 요거는 자연에서 바로 얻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버섯균을 잘 여기에 심어가지고 이거를 여기서 키우는 거지. 이 농장주 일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요것도 우리가 필요한 것을 자연에서 얻는 생산활동이라고 볼 수 있겠죠. 또 우와, 요거 한번 볼까? 뭐예요? 꽃게다, 꽃게. 아우, 게장 정말 맛있죠? 자, 이렇게 바다에서 요런 게를 얻죠. 우리가 잡아서. 자, 요런 것들을 자연에서 얻는 이런 생산활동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었을 때 첫 번째 생산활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생산활동의 종류 두 번째, 생활에 필요한 것을 만들어내기. 자, 자연에서 얻을 수 없는 것들 사실 정말 많죠. 이런 것들은 어떻게 만들어내냐? 공장 생각나지? 자, 공장하면 또 바로 생각나는 게 자동차 공장이 생각나네, 선생님은. 자, 자동차를 자연에서 오지는 않잖아. <laughs> 자, 자동차 공장에서 우리 생활에 필요한 이런 자동차들을 만들어낸다. 또 하나 더 볼까? 이건 어때? 이거 지금 뭐 하는 곳인 것 같아요? 맞다. 여기 이게 텔레비전이야. 텔레비전 생산 라인입니다. 예. 또 주로 우리가 생활에서 이렇게 쉽게 사용하는 물건들은 거의 대부분 이런 환경에서 만들어져요. 이렇게 전부 다 각자 앉아서 자기 자리에 앉아서 각자 지금 뭔가를 하고 계시지. 이런 분명 이분이 하는 일과 이분이 하는 일은 분명 달라요. 이렇게 자기가 아주 작은 역할이지만 맡아서 해서 이런 걸 다 모아가지고 하나의 제품을 만들어내는 요런 걸 얘들아 분업이라고 해. 분업. 분담해서 하는 거야, 자기 일을. 자, 이렇게 생활에 필요한 것을 만들어내는 생산활동 두 번째 종류였습니다. 생산활동의 종류 세 번째, 생활을 편리하고 즐겁게 하는 생산활동. 자, 생활을 편리하고 즐겁게 한다. 어떤 활동들이 있을까? 그렇지. 지난번에 선생님 보여준 내용이죠. 류현진 선수가 야구를 한다는 것은 선생님이나 우리 친구들이 운동장에서 야구를 하는 것과는 다른, 그거는 여가, 놀이고, 이 선수가 하는 야구라는 활동은 생산활동에 들어간다고 우리 공부를 했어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요건 어때요? 가수들 무대야. 이것도 생산활동, 이것도 돈이 막 만들어지잖아. 이것도 생산활동에 들어가면서, 그렇지. 사람들의 생활을 즐겁게 해주는 거죠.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이건 어때? 우리 얘기했던 실버 택배죠. 선생님 이거 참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직장이 이제 노년에 요런 소일거리, 이렇게 큰 돈은 벌지 못하더라도 요런 일들을 하시면서 운동을 하시니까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이 할아버지 할머니들 용돈벌이에도 도움이 되고, 택배죠. 대신에 우리는 이런 집에 있는 우리는 이런 분들의 수고에 의해서 우리 집에서 가만 앉아서 택배를 받을 수 있는 거지.
하나 더 볼까? 그래, 이거 빠질 수 없다. 시장에서 장사를 하는 것도 생산활동의 범주 안에 들어가죠. 이분들로 인해서 우리는 이러한 여기 파는 이런 물건들을 각각 산지에 가서 사지 않아도 시장에 가면 이런 물건들을 필요한 것을 편리하게 구입을 할 수 있다는 거. 자, 세 번째 마지막 생산활동의 종류였습니다. 이렇게 생산활동의 종류에는 우리 생활에 필요한 것을 자연에서 직접 얻는 활동, 또 생활에 필요한 것을 만드는 활동, 그리고 생활을 편리하고 즐겁게 해주는 이런 활동으로 크게 구분을 할 수 있다 입니다. 자, 이렇게 생산활동의 종류를 구분해서 과제공책에 요약 정리를 한번 해보고, 수업 시간에는, 내일 수요일 수업 시간에는 요 교과서에 나오는 요 생산활동의 종류 카드를 활용을 할 거니까 요거를 얘들아 이렇게 자를 수 있거든. 이렇게 잘라서 오세요. 바로 사용할 수 있게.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